오감대 say something. 이거는 세 저도 센서인데 이렇게 이렇게 변하지 않아. 그래서 고민입니다. 뭐가 틀린 거야? 뭐가? 하지만 구름을 좀 덜 나는 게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. 에이, 아내는 정말 구름 같네요. 원래 처음에 계획한 건 공간 디자인이었는데 이렇게 완전 더럽긴 하지만 검은색 천을 샀습니다. 이쪽은 그나마 더럽지 않은 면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겐 더러워 보이지 않을 겁니다. 이 솜덩이 사실 이것도 새로 샀어야 되는데 내일 사야 될 건 이거랑 다른 과목을 위한 사포를 사야 합니다. 아, 내 머리 약간 이렇게 돼버렸거든요. 쓰리디 프린터를 보고 하는데. 하여튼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. 천이 너무 더러워서 사실 원래 시켰거든요. 그 인터넷으로. 그래서 그거 오면 그걸로 바꿔 끼고 지금은 분위기 안 보려고 좋겠습니다. 더러운 건 봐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천을 샀는데 왔어요. 이 쓰레기 같은 천이랑은 안녕입니다. 이 사천 원짜리 쓰레기. 가격은 똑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걸 팔 수 있지? 사실 똑같진 않고 천 원 더 쌉니다. 하지만 천 원 가지고 할 만한 그런 게 아니에요. 이 안에가 얼마나 더러운지 아신가요? 아시나요? 이거 보세요. 이런 쓰레기 같은 것. 솔직히 급하게 필요해서 사긴 했지만 이건 쓰레기예요. 이걸 그냥 버려버릴 거라고요. 이건 불꽃 센서입니다. 간지나는 걸 만들어보고 싶어서. 근데 확실히 손만 있으면 너무 생각해보니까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? 너무 표절 같아. 그래서 이런 술을 준비해왔습니다.
두 개예요?
야? 껄껄껄 생각해보니까 저는 불이 없어요.
사이즈가 달라요.
그아.
되게 손, 그 새끼, 새끼 사탕만한 애들이 있고.
그래서 이 온도 센서를 써보겠습니다. 이 온도 센서를 사용하려면 이게 있어야 된다는 것 같아요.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뭐가 되게 많죠. 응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저장이 안 되네. 어떡하죠? <laughs> 가슴이 뛴다. 왜 컴파일하는 중. 컴파일하는 중. 저희 책상은 더럽습니다. 왜냐면 여기서 밥도 먹고 똥, 똥은 안 싸지. 음. 더러운 얘기는 그만할게요. 이렇게 온도 센서를 달았어요. 아, 예쁘다. 아, 예뻐. 아, 예뻐. 막대가리인 것 같아요. 씨만 나오잖아. <laughs> 아니, 왜 이걸 눈치를 못했지? 읽고 나서 씨만 프린트하라고 써놨다. <laughs> 어이없어. 튜토리얼대로 했는데 모두 온도가 나와. 시부랄. 뭐가 잘못된 걸까? 드디어 성공을 하긴 했다. 온도 센서. 생각해보니까 온도 센서가 필요한 건 아니었는데 왜 온도 센서를 했지? 싶지만 이런 과정이 또 나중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며 가습기를 틉니다. 끔찍하다.
기준이
하하.
약간 디자인 부분이나 이런 거.
모너치. 자꾸 이런 문제가 나온다. 나는 눈물이 줄줄 나고 손발이 덜덜 떨린다. 이 녀석들은 내 마음도 모른다. 코드 색깔을 파란색으로 짰던 것 같은데 내가 잘못 적었나 보다. 젠장! 제기랄! 전 성공했습니다. 난 짱이다. 난 최고다. 보여드려야겠어요. 저의 성공. 이것은 저의 라이터는 아니고 하여튼입니다. 아, 무서워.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뀝니다. 이 정도 거리면 굉장히 양호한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히히히히.